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매일경제에서 억대 연봉 A급 인재 아니면 해고, 선망대상이던 이 직업 양극화, 에이아이 개발자 양극화를 얘기하고 있어요. 안갑석, 안갑성 기자님께서 써주셨는데, 에이아이 열풍에 에이아이 개발자 대거 채용했지만 미국 테크업계에 A급 인재 제외 구조조정. 그러니까 잘하는 개발자 빼고는 의미가 없다고요. 일 인분 이상 안 하면은 다 해고되는 게 당연한 수순이었고, 팀노바도 그것 때문에 팀노바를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회사 가면 아실 거예요. 이제 일 인분 하는 개발자랑 그렇지 않은 개발자랑 양극화가 되게 심해요. 그리고 문제는 그 일 인분 못하는 개발자도 되게 이상한 피해의식을 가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뭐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되는 걸 뭐 어떡해 뭐 이런 느낌이 되게 많아요. 사실 공부 부족이나 발전 부족으로 생기는 문제가 더 크거든요. 근데 애초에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막 노력 많이 하는 되게 잘 못하는 개발자 많이는 못 본 것 같아요. 물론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있긴 있었는데, 그래서 그냥 일 인분 하는 개발자한테만 그냥 연봉 주고 그냥 돈을 차라리 많이 주고, 예를 들어서 삼천오백짜리 잘하는 개발자 있고 삼천짜리 못하는 개발자 있으면, 못하는 개발자 있으면 삼천오백짜리가 일 다 해요, 일반적으로. 여기는 그냥 공장이 아니라니까 못하는 사람이 있어도 비슷비슷하게 아웃풋이 나오는 분야가 아니에요. 잘하는 개발자 한 명이 설계가 완전 다른데 구조도 완전 다르고, 그래서 차라리 비싼 개발자를 한 세 명 뽑는 게 못하는 개발자 열 명 뽑는 것보다 똑같은 돈을 쓰고 훨씬 좋은 결과 나오거든요. 아웃풋도 좋아요. 유지보수도 훨씬 좋고 시행착오도 거의 없고. 근데 일반인들이 많은 일반 그런 대표님들이 잘 몰라요, 이런 걸. 좀 경험 많은 분들밖에 몰라요. 그래서 아주 좀 피고, 피로도가 높을 때가 많은데, 어, 근데 여기서 되게 놀랬던 게 이 주에 구백만 원 에이아이 교육에 수강생이 몰린다고 해요. 와, 우리도 이 주에 한 삼백만 원짜리 프로그램 만들까 생각했어. <laughs> 농담이고. 이게, 이게 근데 좀 이 주 단기간에 뭐 가볍게 체험하는 것 정도면 나쁠 수, 나쁘지 않을 수 있는데, 와, 우리는 근데 이 년 이십사 개월 교육하고 이천이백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거 받았다고 욕 뒤질나게 먹었는데 비싸다고. 물론 국비 지원 기준으로 보면 공짜 아니면은 다 비싸겠지만 뭐 어쨌든 욕 먹었는데, 이거 보세요. 미국에선 이 주에 구백만 원. 저 에이아이 그 에이아이 잘하는 졸업생 많이 만들어냈는데 우리도 이거를 한 싸게 한번 만들어 볼까? 이 주에 한 이백만 원? <laughs> 농담이고. 그러니까 이게 근데 저게 뭐 리뷰 정도로는 나쁘지 않을 수 있는데, 그러기엔 구백만 원 너무 비싸기도 한데, 어, 나 저거를 배우는 학생들의 심정이 알, 심정을 알아. 어떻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고 살아남으려고 하는 심정은 아는데, 어, 사실 사람이 바꾸려면은 꽤 오랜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프랑스의 에콜 사십이 같은 경우도 유럽에서 성공적으로 교육을 해서 우리나라 삼성 사피에서 교육을 할 때 제가 미팅을 갔을 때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 어, 한국형 사피를 만들겠다라고 이제 하셨거든요, 담당자분께서. 그래서 어, 아, 그래서 싸피요? 그게 뭔데요? 막 그랬었거든요. 그 당시엔 초기니까. 그래 봤더니, 아, 한국형 싸피가 아니고 한국형 에꼴 사십일 만들겠다 그랬는데, 어, 그 다음에는 뭐, 아무튼 뭐 노코멘트 하고, 그래, 아무튼, 근데 기본적으로 에꼴 사십이도 한 삼 년 정도 교육을 해요. 근데 팀노바는 한 이 년이죠. 우리도 삼 년 하면 더 잘할 자신은 있지만, 어, 그게 너무 학생들이 이제 더 돈도 많이 들고, 그래서 우리도 지원 좀 해줬으면 좋겠어, 재벌들이. <laughs> 그러면 진짜 개, 개쩌는 개발자 내가 맞춰서 만들어줄 수 있는데. 제가 지금, 그니까 좀, 아니, 여러 가지 학생들이 또 돈 걱정도 하고 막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불안불안한 것만 요소만 제거해주면 학생들이 공부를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저희도 먹고 살아야 되고, 저희가 학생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 한 명 한 명 이제 코칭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어요. 소수정예라. 그런데 단점은 이제 그만큼 이제 교육비가 비싼 것도 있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강사들의 수준을 낮출 수는 없잖아요. 저도 연봉, 월급을 다 줘야 되는데. <laughs> 그래버리니까 저는 이제 대표 입장에서 이제 답답한 거지. 막 이런 게 좀 있어요. 강사들 수준 떨어지려면 팀노바 올 이유가 없지. 안 그래요? 그래서 뭐 저, 저 혼자 다 갈아 넣기에 너무 이 수업이 이제 많잖아요. 제가 일주일 내내 갈아 넣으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일을 못해요. 너무 많거든. 공부할 시간도 저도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공부도 해야 되고, 아무튼 그래. 헬스장 관장님이 몸이 너무 안 좋으시면은 별로 신뢰가 안 가잖아. 피티 안 받고 싶잖아. 똑같은 거야. 나도 내가 개발을 잘해야 나한테 피티 받고 싶어 한다고 학생들이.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뭐 저번 주에 이제 제가 이전 영상 보면 좀 현타가 와가지고 좀 힘들었다. 왜냐면 숙제를 내줬는데 하나도 안 하고 고연봉으로 가길 원하는 그 뻔뻔함에 내가 좀 진짜 어이가 없었다. 그리고 한다고 하고 아예 안 하고 거짓말을 하고 있고 막 이런 게 너무 화가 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한 이틀 정도 이제 몸살이 나가지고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것도 이해가 안 되거든. 난 그런 애들 이해 안 돼요, 솔직히. 그러니까 두 가지 자아가 있는 거지. 선생으로서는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 개발자로서는 이해가 안 돼. 저건 너무 무책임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지. 아무튼 고연봉 받으면 지가 제일 좋은 건데 왜 그러는지 이해가 안 돼, 나는. 아무튼 이런 와중에 졸업생들이 또 힘내라고 이렇게 보냈는지 모르겠는데 유수랑 현성이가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유수의 사례를 볼게요. 유수의 메시지 볼게요. 현재 한 달 동안 무엘님과 함께 회사의 앱 전체를 갈아엎는 작업을 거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스텐실이라는 처음 보는 언어였지만 팀노바에서 배운 대로 했더니 전혀 어렵지 않더라고요. 정말 현업에 와서 팀장님이 해주신 말씀들, 가르침들에 대해 더 감사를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팀장님. 항상 팀장님 말씀 되뇌이면서 열심히 해서 더 발전하는 개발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유수가 누구고 또 그 사무엘이 누구냐면 유수가 이 친구예요. 이제 인터뷰 영상도 있거든요. 고졸 개발자의 고연봉 구직이라는 영상이 있고, 그리고 같이 일하는 사무엘이라는 친구는 괜찮은 개발자는 떡리만 봐도 안다라는 영상에 이 친구가 이제 나오는데, 이제 이 두 친구가 같은 회사에 일하게 된 게 유수가 그 졸업 전에 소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에 같이 일을 하거든요. 워낙에 괜찮아서 그런데 이, 신, 이 스토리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현성이란 친구도 있어요. 이 친구는 어 거의 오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온 그 친구로 이제 올라갔거든요. 어, 요거 취업 소식에 오백 대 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친구, 이 친구 유수인데 어, 이 친구예요. 어, 이 친구는 블록체인 개발자. 그래서 이 친구도 이제 연락이 안 돼. 이 친구는 뭐라고 했냐면, 팀장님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팀장님 가르침 덕에 제가 회사 생활도 적응도 하고 좋아하는 개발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어, 힘내라고 이렇게 연락이 왔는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되게 좋았다. 그리고 팀노바 또 이런 것도 있어. 이게 팀노바 오픈방이거든요. 팀노바 오픈방에 보면 원래 다니던 회사에서 풀 재택으로 다니다가 이번에 월급 받는 프리랜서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규직 하나 더 구하려고 준비하고 있네요. 지금 다니는 회사 대표님도 흔쾌히 허락하셨고요. 이제 경력 이 년 조금 넘었는데 억대 연봉 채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크크크. 이게 다 팀노바 세계관 줍줍 열심히 해서 가능한 일인 것 같네요. 이렇게 이제 톡 주신 분도 있어요. 이런 거 좀 감동이지. 그러니까 저 이메일로도 이런 거 종종 와요. 그러니까 이번에 연봉을 많이 높였다. 제가 항상 무슨 얘기예요? 피해의식 없애고 앞으로는 이제 잘하는 개발자한테만 기회가 있을 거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더 해야 된다. 그리고 경력보다는 이제 실력이다. 이제 여기 있는 친구들 보면 고졸, 아까 보면 유수도 고졸이고 현성이도 고졸로 알고 있거든요. 어, 다 고졸인 친구들이 지금 막 다 씹어먹고 다 고연봉이고 그런 친구들, 심지어 얘는 자기가 누굴 뽑, 뽑을 수 있는 포지션까지 올라갔잖아요. 들어간 지 거의 한 달 만에. 그리고 여기서 스텐실이, 스텐실은 언어는 아니고 자바스크립트 기반 라이브러리인데, 어, 그래서 조금 이제, 그러니까 대신에 이제 문법이 좀 달라지니까 이제, 어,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고, 어, 어쨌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게 핵심이 뭐냐면 앞으로 좀 경계심을 갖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또 노력 얘기하면 또 발작 버튼 눌리는 사람들이 많은데 뭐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노력이란 가치에 대해서 이미지를 바꾸시는 게 좋아요. 막 아직도 그 김난도 교수가 쓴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런 거에 빙의해가지고 뭐 노력 얘기하는 사람들 다 꼰대고 공격하지 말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되게 편할, 자기 편할 대로 얘기하는 거에 낚이는 건 지능이 낮은 거예요. 제가 얘기했죠. 지능이라는 거는 이 본회퍼라고 하는 사람이 신학자긴 한데 나치 어, 이 어리석음 이론이라는 걸 만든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분이 쓴 책들을 좀 읽어보면 어, 인간이 왜 어리석고 멍청한 게 굉장히 이기적인 건지 인성의 문제라는 건지를 좀 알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시사점을 던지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그런 거지. 이제 내가 믿고 싶은 대로 그냥 믿고 그냥 행동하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 이번에도 강형욱 사태에서도 그, 그 근로자, 되게 불쌍한 근로자가 나쁜 악독 사장한테 당한다는 거에 그냥 그냥 감정이입해가지고 팩트가 나오기 전까지 정말 이제 배변 봉투에다 똥 묻은 봉투에다가 막 스팸 담아서 막 주고 이런 느낌으로 사람들이 생각했지만 실제로 보면 그냥 일반 검정 봉투였고 막 이런 부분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전에 강형욱 씨한테 가가지고 악플을 달고 공격하고 이런, 이런 사람들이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되는데 멍청해서 그런 행동을 한 거잖아요. 증거가 나오기 전부터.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행동을 해버리고 그 사람에게 집단 린치를 가하고 상처를 주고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자살했으면은 아무런 책임도 안 질걸요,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지적하는 포인트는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나, 나치 독일 시절에 독일 사람인데도 그 나치한테 처형을 당한 거예요. 입 바른 소리 하다가. 그러니까 그런 거야. 저도 사실 사람들에게 좋은 거, 그러니까 그냥 자극적으로 아까 말한 어 그냥 그런 거 하고 싶어. 나도 되게 쉽게 쉽게 인생 살고 싶다. 솔직히. 아, 다음 생애가 있다면 위선자로 살고 싶은데 지금 이번 생은 한 번뿐이라 생각하니까 차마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도 여러분 이 주 만에 개발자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선동해가지고 그 그럴듯하게 편집해서 여러분들이 막 궁금한 기술 하나 있으면 그 기술 이렇게 풀이해서 예쁘게 편집해서 예쁘게 분석해서 이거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이런 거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해봤자 이 사람들이 안 는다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게 어, 그런 느낌에 가까워요. 아까 말하는 제대로 빵을 배우는 사람들의 프로세스랑 다르다. 근데 우리는 직업으로 빵을 만들 사람이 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근본부터 공부하는 게 좋거든. 그리고 그거는 그냥 되는 게 아니고 오랜 시간 노력을 하면서 체화되어 있는 그런 어떤 되게 높은 수준의 무언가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무시하고 그냥 유-, 그 레시피만 딸, 딸딸 외워가지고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빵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게 제일 큰 무서운 게 뭐냐면 그렇게 대충대충 만들어서 이렇게 제과점 흉내는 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어떤 근본 재료를 안 쓰니까 어떻게 돼요? 일본이랑 지금 한국이랑 빵맛 진짜 차이 많이 나고, 일본은 근본부터 배웠거든요. 포르투갈에서. 그래서 포르투갈 사람이 와서 일본에서 만들어서 포르투갈에서 그 빵을 빵이라 그러거든요. 근데 그거를 우리나라 그대로 따온 거지. 일본의 영향을 받은 거지. 일본 영향 많이 받았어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어, 이런 문화가 생긴 건데, 어쨌든 이 빵이라는 것도 좀 근본적으로 해야 제대로 맛있는 게 나오는 건데, 그래서 제가 일본의 장인정신을 좋아하는 거거든요. 교육 쪽에서도 장인정신이 필요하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사람들이 이해하고 가르치는 게 현실적이어야 되는데, 여기 사람들은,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은 어 약간 너무 표면적인 것만 보고 되게 꼬투리 잡기도 바쁘고 막 그런 거야. 그러니까 애초에 제가 악역을 자처하고 시작을 한, 하게 된 이유가 어, 그런 악역을 자처하지 않으면은 사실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사람도 괜히 불쌍하게 죽은 거지. 왜냐면은 너무 입 바른 소리를 한 거야. 이게 나치 독일이 하는 행동, 그리고 그거에 딸려가는 어리석고 멍청한 사람들 자체가, 그 사람들 자체가 문제가 되게 많다라는 되게 정확한 지적을 한 사람이거든. 근데 지금 평가를 해보면 맞는 말이잖아. 그런데 그 당시에는 반역자로 몰려서 이 사람은 나치 독일이 망하기 일주일 전에 돌아가셨죠. 그게 너무 보면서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 이게 <coughs> 이게 입 바른 소리 하는 사람의 결말인가? 결국에는 나는 그런 사람들 좋아하는 얘기만 해야 되는 전문가가 돼야 되는 건가? <coughs> 그게 너무 슬펐어. 아무튼 어, 그래도 뭐 하는 데까지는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